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화면 보시면 이제 백미, 그죠? 그래서 이제 한번 볼까요? 백미. 뭐 이 말을 모르는 분들은 이제 거의 없죠. 근데 여기서 보면 이거는 이제 희다, 그죠? 요거는 눈썹. 이 부분이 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요 부분, 요, 요 부분에서 눈썹 밑자다, 그죠? 요건 눈목자잖아요, 그죠? 요 부분만 따지면 눈, 목자. 요거 요 부분. 그래서 이제 눈썹 밑자다 그거죠. 이제 그림을 이제 한번 잠깐 보실까요? 보시면 대부분의 이제 눈썹이 이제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검잖아요. 예, 예, 검다 이거야. 검인데 요 얘 눈썹은 이제 희다. 이 이야기가 이제 어디서 나왔냐? 이제 그 얘기를 이제 좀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이제 해보자면, 그 사실은 이게 이제 삼국지하고 이제 연결이 좀 돼 있는 얘기라서 그거 잠깐 얘기를 할게요. 삼국지에 보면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이제 제갈량이라고 이제 나옵니다. 그죠? 제갈량이 나오는데 제갈량의 절친이 있어요. 요즘 말하면 베스트 프렌드죠. 그러니까 이제 뭐 능력도 비슷하고 또, 또 뭐 학문도 또 무예도 출중하고, 어? 제갈량보다는 무예는 출중했어요. 그게 누구냐면 마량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마량. 그 마량이 형제가 다섯이야. 형제가 다섯인데 그 중에 이제 마량이라는 사람이 그 눈썹이 이제 하얀 눈썹이에요. 그래서 오형제 중에서도 대부분 이제 그 형제들이 많으면 이제 옛날에 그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그, 그 집안 중에서 이제 그 누가 제일 똑똑해? 애가 누가 좀, 좀 괜찮아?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이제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마량이 이제 가장 이제 예, 뭐야 똑똑한데 마량만 눈썹이 백미야. 그러니까 눈썹이 하얘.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튀는 거죠. 오형제 중에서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저기 제갈량이 이제 어쩔 수 없이 죽인 읍참 마속할 때 마속. 마속도 마량의 동생이에요. 예, 참고로 그냥 말씀을 드리면. 그런데 그 이제 칠판을 바꿔서 이제 좀 설명을 좀 자세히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그 이제 그 마씨 오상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마씨 오형제란 뜻이에요. 이게 상자 돌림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형제다 이런 말이야. 어. 어, 이건 형제란 뜻이에요. 마씨 오상, 그 다음에 백미 최량 이런 뜻입니다. 그럼 거기 백미 여기 나왔네, 그죠? 음. 그래서 이제 그 마씨 오형제 중에서 하얀 눈썹을 가진 얘가 마량이야, 마량. 음. 하얀 눈썹이 최고 좋다 이런 말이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좋다 이 말이에요. 최고 자, 이게 최고로 이제 잘났다 이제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제 여러 중에서 여러 중에서 이제 그러면 백미를 어떤 때 쓰느냐 이제 그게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여러 중에서 아 이게 가장 좋다 그럴 때 그럴 때 아 이게 백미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가장 좋을 때. 그래서 요렇게 이제 나온 말이고, 그래서 이제 이게 그 삼국지에 나오는 그 마씨 형제들 오 형제들 중에서 그 마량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그 저기 뭐야 요거하고 이제 그러면 이제 비슷한 말들이 좀 많이 있을 텐데 아주 비슷한 말들이 많아요. 비슷한 말들이 많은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들이 꽤 여러 개가 있는데 그거를 지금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음. 이번 기회에, 이번 기회에 여러 중에서 가장 뛰어나다라는 것을 대부분 정리를 해볼 테니까 이번 기회에 이제 이 시간을 통해서 다 한번 알아보세요. 첫 번째가 말 그대로 백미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두 번째가 압권이에요. 압권. 압권이야. 이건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 그 이 압자도 좀 어려우실 수 있지만 이 압자를 더 볼게요. 자, 이거 보세요. 요게 염자예요. 싫어할 염. 염자예요, 염자. 염자에다가 뭘 갖다 붙인 거야? 흑토자를 붙인 거야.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프레스. 누른다 이 말이야. 누른다. 그래서 눌러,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걸 뜻하는 거야. 근데 그 다음에 얘는 두 가지로 쓰이는데 하나가 책이야. 두 번째가 답안지라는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답안지라는 뜻이야. 자, 지금 여기가 과거장이야. 과거장. 그래서 이제 과거에서 이제 시험을 막 이제 다 보고 나서, 보고 나서 시험관들이 쭈르륵 있는데 그 중에서 뭔가 좀 탁월한 것들을 탁탁탁탁 이제 꺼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 여, 여보시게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어, 나도 이거 괜찮은데. 그래서 이렇게 괜찮은 걸 묶었어. 그래서 이제 괜찮은 건 이제 몇 개를 딱 들고서 몇 개를 들고서 그러니까 안 괜찮은 것들이 계속 이렇게 쌓이는 거야. 이제 답안지가 이제 수백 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쌓이다가 괜찮은 건 이제 몇 장을 해갖고 세, 이제 몇 명에서 이제 앉아가지고 이게 괜찮은데 이게 괜찮은데 서로 이제 막 돌려가면서 보다가 아 이게 개, 이게 제일 낫네 이제 그런 거야. 제일 낫네. 그래서 이제 쭉 쌓다가 맨 나중에 하나를 딱 답안지를 놓은 거야. 요 답안지 맨 위에 올려놓은 요 답안지 요 답안지를 압권이라고 그러는 거야. 왜? 밑에 있는 답안지를 눌렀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요 압권인 요 답안지를 왕에게 올리는 거야. 이게 오늘의 장원입니다 라고 올려주는 거야. 그리고 보니까 얘가 마치 무게는 다 똑같지만 똑같지만 마치 위에서 아래를 누르고 있는 형국이더라. 그래서 그래서 압권이라고 얘기하고 여러 개 많은 것 중에서 가장 잘된 답안지 이런 뜻입니다. 과거 시험장에서 여러 개의 답안지 중에서 가장 잘된 답안지, 일반적으로는 여러 개 중에서 가장 좋은 거, 그죠? 가장 좋은 거. 그래서 이렇게 압권을 한번 좀 설명해 봤어요. 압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싫어할 염자에다가 흑토자만 갖다 붙이면 이제 압자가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권은 책이라는 뜻이 일반적인데 답안지라는 뜻도 있다는 거 이제 그거 하시고, 그러면 이제 백미하고 백미하고 지금 압권이 나왔어. 그러면 이제 또 비슷한 것들이 또 있겠다. 그게 있죠. 그럼 이제 삼 번. 삼 번은 이제 그 요렇게 하면 요자죠, 요자. 요자인데 여기다가 기두자를 이렇게 집어넣어. 기두자를 집어넣어서 조금 어려운데 그냥 알아두세요. 이건 이제 어떤 분들이 들으실지 모르지만 이건 조금 수준이 높은 거야. 요거는 이제 압권 그랬고, 여기까지는 이제 가장 일반적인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건 모르시면 안 돼. 요거는 이제 교초라고 그래. 교초. 그래서 이거까지도 이제 좀 요에다가 요임금 요에다가 기두자를 붙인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사 번 뽑았어. 그죠? 어디서? 무리 중에서. 그래서 요거 발군. 발군. 그래서 이제 백미, 압권, 교초, 발군. 그 다음에 또 하나 오 번. 여러분들 이제 잘 아시는 거예요. 이제 출중. 아, 제아가 아주 출중하지. 어. 이게 중이 무리 중자잖아요. 그죠? 무리 중에서 튀었다 이 말이야. 어. 무리 중에서 출중. 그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흔한 게 뭐냐면 얘하고 얘하고 얘도 좀 흔하긴 하죠. 그죠? 얘하고 얘하고이 흔해. 그래서 이제 일, 이, 사, 오 번은 이제 흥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거는 이제 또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 이번에 또 하나 전륜. 그죠? 전륜. 전륜. 그래서 두 글자짜리는 이렇게 있어요. 백미, 압권, 교초, 발군, 출중, 전륜. 근데 이제 이것만 있느냐? 어차피 나온 김에 조금만 좀 더 할게요.
더하면은 그 여러분들 이거죠? 그 군계일학이라는 말 알잖아요. 그죠? 그다음 군계일학. 그렇지. 이제 이게 무리군자예요. 그죠? 어, 무리군자. 이게 이제 닭무리 속에서 하나의 학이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군계일학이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낭중지추다. 그죠? 낭중지추다. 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주머니야. 낭중지추인데 주머니에 송곳을 넣어, 넣어놓으면 송곳이 삐져나오죠. 어. 그래서 꼭 드러나게 돼 있어. 그래서 이건 주머니고 요거는 송곳이야. 그래서 이건 주머니, 송곳. 그래서 이제 주머니 속에 송곳이다. 삐져나오게 돼 있다. 튀게 돼 있다. 이게 말이죠. 그래서 지금 한번 정리해 봤어요. 백미에서 나온 말들 중에서 백미에서 나온 말들 중에서 여러 중에서 가장 탁월하다. 그죠? 여러 중에서 가장 탁월하다. 그게 마량이라는 사람, 제갈량의 친구 마량이라는 사람이 오형제 중에서 가장 탁월했는데 그 사람이 눈썹이 하얗더라. 그래서 백미 그러면 여러 중에서 뛰어난 걸 얘기하는. 두 번째, 과거를 보는 시험장에서 가장 잘된 시험 답안지. 그걸 뭐라 그런다? 압권이다. 수많은 다, 답안지 중에서 맨 위에 올려놨어. 왜냐? 가장 잘된 거니까. 위에다 올려놓은 거죠. 일 번으로. 그러니까 마치 그것이 밑에 있는 수만 수백 장의 답안지를 내리누르고 있는 형국이더라. 그래서 압권. 그 다음에 무리 중에서 뛰어나다. 교초. 그 다음에 발군. 그죠? 그 다음에 출중. 그 다음에 전륜. 그 다음에 군계일학. 그 다음에 낭중지추. 그죠? 그래서 백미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여러 중에서 뛰어나다는 것을 한번 좀 여러 개를 한번 같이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이 글자가 되게 좀 평이하죠. 그래도 그 글자가 좀 이렇게 좀 역설적인 글자인데 한번 보실까요? 무용, 지용. 근데 이 말을 하기 전에 이제 여러분들이 무용지물이라는 말은 많이 들으셨죠, 그죠? 저거 하나 쓸데없는 물건이야, 저거, 그죠? 그럴 때 이제 무용지물인데 그건 나중에 다시 좀 이제 하기로 하고. 근데 이거는 뭐냐면 쓸데없는 것이 쓸모가 있다 이 말이야. 이게 쓸모가 그 없는데 쓸모없는 것에 쓸모라는 뜻이야. 역설적으로 말하면 쓸모없는 것이 나중에 찬찬히 따져보면 굉장히 큰 쓸모가 있더라, 그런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도 써요. 무용 대용이니라, 이렇게. 쓸데없는 것이 큰 쓸모가 있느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면 이제 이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 이제 그 수많은 나무 중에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그 무용지용, 이게 장자예요, 이 사람이. 장자고 여기 지금 나무꾼이 여기 있어요. 나무꾼이 이제 여기 있는 거야, 이제 꾼인가? 어, 그렇지. 나무가 이제 이렇게 있는 건데 나무꾼도 이제 이렇게 있고 나무를 하고 있겠죠, 이 사람이. 나무를 이제 막 하고 있는데 장자가 볼 때는 이 사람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물어보는 거야. 아니, 저 나무꾼이 나무를 하는데 나무를 하는데 이상하게 여기 번듯한 나무가 있는데 내가 볼 때는 꽤 쓸만한 나무인데 사람이 딱 보면 탑을 낼 만한 나무다 이 말이야. 그럼 옛날에 이제 제일 나무가 출세한 경우가 어땠냐면 나무가 이제 베어져 가지고 곧고 굵어야 돼요. 군 걸로 가는 거야. 두 번째 대갓집으로 가는 거고, 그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나무가 출세한 거야. 그런데 그런 나무들은 어떠냐? 아주 밀도도 좋고 그 다음에 그 굵고 고다, 이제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말 그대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유용지물이지. 아주 쓸모가 많은 물건들이지. 이제 그런데 딱 장자가 볼 때 이 나무도 제법 좀 쓸만했단 말이야. 쓸만한데 나무꾼이 안 베. 그래서 얘도 이제 생명이 있는 거야. 예를 들면 이것도 생명이 있는 거야, 이제. 예. 그래서 장자가 물어봐. 자기가 생각할 땐 이해가 안 가니까. 여보시오, 나무꾼 양반에서. 아, 왜 그러시오? 바빠 죽겠는데. 그죠? 뭐 물어보는 거야. 아, 이 나무는 번듯한데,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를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번듯한데 왜 이 나무는 이렇게 비지 않고 다른 나무 비고 그랬을까 같아요. 아, 그거요? 그거 쓸데없는 나무예요, 그거. 그래서 버리는 거야. 그래서 장자가 가만히 생각했더니 쓸데가 없다고? 야, 쓸데가 없다고 네가 그러는 순간에 이 나무는 천수를 누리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어. 하늘이 준, 하늘이 준 수명을 다 누리는구나. 네가 쓸데없다고 생각했는데 이 나무 스스로는 생명을 얻고 안 잘라지니까 천수를 누리고 되니 오히려 얘는 더 그 쓸모없음이 더 쓸모있는 나무구나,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서 무용지용이라는 말이 이렇게 나와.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예화가 나오긴 나오는데 뭐냐면, 우리가 이제 사람이 살다 이제 땅을 밟고 살잖아요. 땅을 밟고 사는데 우리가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제 지구상으로 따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마을만 단위로 놓고 보더라도 사람과 마을과의 관계에서 보면은 마을이라는 그 넓은 면적에 사람은 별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제 살아있기 위해서 땅을 밟고 있는데 사실은 땅 밟고 있는 요 면적은 얼마 안 되잖아요. 그죠? 발로 따지면 더 그렇고. 그러면 내가 땅을 밟고 있는 이 부분은 참 유용한 땅인데 내가 밟고 있지 않은 그 나머지 땅들은 그럼 무용한 것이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예. 그런데 근데 그 땅이 없이 만약에 이 땅을 파내려가 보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럼 그 다음부터는 꼼짝 못하고 난 이제 나는 이제 예를 들어서 고립되다가 거기서 이제 죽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비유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눈에 내가 당장 밟고 있는 땅이 아니다 하더라도 그 쓸모없는 땅이 있어서 그것이 오히려 나중에 쓸모 있는 땅으로 바뀌더라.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장자가 얘기하는 것도 나무에 대한 것도 쓸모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나무는 오히려 거기서 다 살아나서 쓸모 있는 나무가 돼버리고, 그 다음에 땅도 우리가 밟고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것이 쓸모 있는 땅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무용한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유용하다 또는 굉장히 대용하다. 그죠? 용도가 크다. 이제 그런 뜻으로 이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말의 속담으로는 이제 이런 게 있어요. 그 선산을 이렇게 이제 만들잖아요. 무덤 있는 데가 선산을 만들면 그 잘 뻗은 그 나무를 만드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그, 그 주변에 이제 그, 그 나무들 잘 뻗은 나무들을 이제 베어다가 이제 다른 거 다 만든단 말이야. 근데 그 주변에 이제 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막 굽은 나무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거는 이제 하나의 울타리 겸 해갖고 이게 살려줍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만히 산소 입장에서 보니까 아니 좋은 나무들 다 베어가면 산소가 어떻게 돼? 쓸쓸하잖아요. 그죠? 나를 지켜주는 바람이 오면 그 산소가 맞아야 되고, 그러니까 그 산소를 사람으로 이제 의인화 시켜버리는 거야. 그러면 막아주는 나무가 없으면 나는 춥잖아. 그죠? 그런데 사람들이 쓸모 없다고 내버려둔 그 굽은 나무들이 나를 지켜준다 이거서. 그래서 우리 속담에 굽은 나무가 선산을 지킨다. 이제 그런 말이 있어요. 칠판을 잠깐 좀 바꿔볼게요. 그래서 무용, 지용 또는 무용, 대용이라는 말로 이제 할 수 있어요. 쓸모 없음에 쓸모, 쓸모 없음에 큰 쓸모, 이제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무용지용, 무용대용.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진짜 그 쓸모 없는 거, 무용, 지물, 그죠? 이건 쓸모 없는 물건이죠. 그래서 이제 요거 쓸모 없는 물건, 무용지물 이제 하나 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나왔어. 물자가 나왔으니까 하나. 요즘에는 잘 안 나오는데 꼭 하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그 요즘엔 이제 잘 안 나오는데 이런 말이 있어요. 옛날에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많이 나왔어요. 식자층에서 많이 나오는데, 물고라는 말이 있어요. 어. 이 물고는 이런 게 조선시대 때 많이 쓰던 말이에요. 이거는 사실은 저런 물고를 낼 놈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물고를 낼 놈이 뭐냐면 저 죄 지은 사람을 죽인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가 물고를 낼 놈 하면 죄를 지은 자를 죽인다는 말이야. 이거 물고를 낼 놈 하면 이게 첫 번째 뜻이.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까지 이제 되냐면 물고가 나, 나왔다 그러면 저명인사의 죽음을 물고라 그래. 음. 그래서 물이 나왔으니까 물이 나왔으니까 무용지용, 무용대용은 이제 같은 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무용지물은 진짜 쓸모없다는 뜻이고, 또 물이 나왔으니까 물고라는 말 하나 좀 알아두세요. 그래서 물고는 첫 번째 옛날 조선시대 때는 죄를 지은 자를 죽인다는 말로 쓰였고, 그 다음에 현대에 와서 지금은 잘 안 써요. 한 삼, 삼, 한 삼십여 년 전 그때만 해도 나왔는데 물고 그러면 저명인사의 죽음. 그래서 옛날에 이제 이거 시험 요 부분이 시험 문제에도 이제 많이 나왔었다는 점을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무용지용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